안녕하십니까, 새살입니다. 오늘은 새로나온 로얄을 뽑고 여기서 나오는 스라벨이 나올 경우에는 새로나온 마스터피스에서 나오는 옷들을 한번 피스를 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총 12개를 결제를 했는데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우선은 설정을 좀 바꿔놓겠습니다. 우선은 마을에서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겠습니다. 우선 메가폰 하나 나왔고요. 두 번째 가겠습니다. 얌얌 사탕 나왔습니다. 세 번째 가겠습니다. 제발 스라벨이 떠야 되는데. 아, 노숙병아리 의자. 네 번째 가겠습니다. 소울베어 후디. 이거 가격 좀 나간다고 하는데 옷이 좀 더 많이 나가는데. 별풍선의 반지. 아, 스라벨이 하나도 안 뜨는데요. 성천스러운 원천, 블록 스냅백, 별의 세레나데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뉴스 메가폰, 천사 쿠키 배낭. 이거는 계속 나오네요. 좋아 좋아. 마지막 하나. 3, 2, 1. 별의 세레나데 두 개가 나왔고요. 여기서 아쉬우니까는 무기를 하나 사서 제가 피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의 이름이 어떤 건지 확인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자의 장미. 아, 되게 비싼데. 우선 피스를 하나 사놓고요. 아, 성자의 장미. 혹시 모르니까는 부엉이도 하나 결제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우선은 경매장에 얼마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야, 1억 8천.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너무 비싼데. 성자 장미.
어쩔 수 없이 사야 될 것 같네요. 아, 너무 비싼데? 한번 메가폰을 날려보고
당신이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좀 싼 거 있으면은 그걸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성자의 장미 삽니다. 우선 옷이 두 개가 나왔는데요. 제발 있어야 될 텐데. 이것들은 얼마 하는지 이따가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2억 차이 꽤 심한데. 그냥 눈 딱 감고 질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때도 한번 해봤는데 이거는 레라벨이 떠가지고 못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저는 무기 피스 해놓고 옷을 갖다 놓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하면은 아, 레라벨이 떴네요. 레엘은 판타지아. 자, 마지막 한 번 더 피스를 가보고 제발 떠라. 제발 신이시여, 제발 마라벨이 뜨기를.
당신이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3, 2, 1 갑니다. 제발. 아, 블랙 라벨이 떴네요. 아휴, 다음 기회에 제가 마라벨을 한번 뽑아보는 영상을 제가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여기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